안녕하세요. 스텔라예요. <clears throat> 댓글 주신 지 좀 됐는데 제가 좀 바빠가지고 <laughs> 늦게 해드리는데, 텐션 연습하는 팁. 텐션 연습하는 팁은 이제 댓글 주신 분이 고무판에다 연습하면 정말 잘 나오는데 실제로 하면 안 나온다 이런 게 있는데, 고무판하고 사람 피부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. 완전 틀려요. 그래서 저희가 텐션을 주는데, 텐션이라는 걸 뭐 잠깐 짧게 얘기하자면 이게 늘어나는 거예요. 늘어나는 거. 늘고 줄고. 근데 고무판은 이게 안 되죠. 사람 손으로 평평하게 이게 늙어가지고 평평하게 해주는 거죠. 텐션이 정말 중요한데, 텐션 연습하는 팁은 저희가 텐션을 늘려주면 되세요. 기본 개념은 늘려주면 된다고 생각하면 되세요. 근데 저희가 실제로 시술할 때는 오른손으로는 뭐 머신이던 뭐 엠보펜이던 뭐 수지펜이던 잡고 왼손으로 텐션을 주죠. 그래서 두 손이 동시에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걸 어느 정도 연습해가지고 요 손 놀림을 익혀놓으시면 편하세요. 그리고 제가 팁을 드리자 그러면 형태가 일그러지지 않게 텐션을 주는 게 좀 포인트예요. 여기 옆으로도 늘어나지만 밑으로도 텐션을 줄 수 있거든요. 펜 잡은 손으로 밑으로 늘고, 펜은 이쪽 두 손으로 잡고 남는 손으로 밑에 당겨주고 이렇게 벌려주고 하면 되겠죠. 그리고 형태가 틀어지지 않게 잡는 게 시술하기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보통 이쪽은 그냥 텐션인데 밑쪽으로 할 때는 이쪽에서 이렇게 벌려주는 게 좋겠죠. 네, 이쪽에서 이렇게 벌려주고 이제 잡은 손으로, 저는 이제 제 눈에 하는 거기 때문에 저인데 이렇게 벌려주고 여기서 이렇게 시술이 들어가면 되겠죠. 밑에 뭐 남는 손으로 당겨주고. 그래서 열 손가락을 다 이용해가지고 하시면 된다 생각하고, 이거를 평면에서 연습하면 이게 좀 힘드세요. 그래서 주변에 조금 도와주실 분이 있으면은 이제 눕혀놓고 내가 시술하는 자세를 잡고서는 연습을 하시면은 텐션에 대한 손이 같이, 양손 같이 쓰는 거기 때문에 이쪽 손은 텐션 잡으면서 이쪽 손으로는 머신 각 잡으면서 내려오면서, 이게 알고 나면은 간단하고 쉬운데 요 손에 익히기까지는 살짝 좀 복잡할 수 있는데, 그래도 몇 번 실질적으로 고무판에다 놓고 연습해서는 이게 조금 감이 안 오세요. 그러니까 실제로 사람이나 입체적인 거 그런 거에 놓고, 항상 사람은 입체예요. 고무판은 텐션도 없고 입체도 아니고 평평한데, 저희가 작업을 하는 건 항상 3차원 입체에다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. 그거를 여러분들이 깨달으시면은 모든 게 시술하는 거에 편해지세요.
그래서 이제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게 잡는다는 거. 아이라인도 마찬가지. 그래서 이쪽은 이렇게 잡았다면 이쪽은 이렇게 텐션 잡고, 머신 잡은 손으로 남는 손으로 내려주고 해가지고 내 손에 맞게 두 손을 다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연습하시면은 되실 것 같아요. 그럼 색소 넣는 게 정말 편해지세요. 이게 텐션을 안 줬을 때는 두께가 더 있어서 더 깊이 들어가야 돼요. 근데 텐션을 좀 평평해지면 두께도 얇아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머신 쓰기도 편하고, 텐션을 안 잡으면은 머신이 잘 안 나가요. 뭐 잘 나가는 경우도 있는데 아이라인 같은 경우, 지방층이 많은 경우는 텐션을 주면은 머신 다루기도 훨씬 편해지죠. 엠보 넣기도 편하고 수지도 편해지고. 자, 두 손을 이용한다는 거. 그리고 모양을 흐트러지지 않게 텐션 잡으면 좀 더 편하다는 거. 자, 안녕 여러분. 좋은 하루 되시고, 오늘도 월요일인데 월요병이 좀 있죠. 항상 행복한 마음으로 사세요. 스텔라였어요. 안녕.